펌프는 이따 시작할 때. 이렇게 하면 준비가 다 됐어요. 감압 농축이라고 해서 여기로 압력을 줬다 풀었다 하는 건데 이게 되게 빨리 끓어요. 빨리 끓는데 보글보글 끓다가 여기로 넘어가면 안 돼서 손으로 직접 이렇게 막아놨다 해줘야 됩니다. 이제 냉각기도 4도 이하로 내려갔으면 펌프 켜주고 온도도 40도 맞게 됐으면 이제 펌프를 켜줍니다. 조절. RPM은 보통 이게 120으로 하니까 확 끓어 넘치더라고요. 그냥 110 정도로 하고 조금 줄어들었을 때 120 정도로 합니다. 이렇게 막아줘요. 손목이 아프니까 이렇게 할 거예요. 손가락을 이렇게 막고 있다가 점점 끓는 게 보이죠? 더 끓어야 돼요. 보글보글 끓으면 손을 떼주면 됩니다. 근데 농축을 계속 하다 보니까 더러워져서 잘 안 보여요. 더러워졌다는 건 농축이 많이 되고 잘 되고 있다 라는 뜻. 이렇게 손을 뗍니다. 보글보글 끓으면 바로 손을 떼줘야 돼요. 근데 이게 저 오늘 혼자 일해요, 혼자. 저까지 학부연구생이 3명인데 그중 2명이 근로를 해야 된다고 해서 혼자 농축뱅이 춥니다. 이제 학부연구생 관련 블로그에 글을 올렸는데 그게 되게 조회수가 꾸준히 늘더라고요. 그래서 학부연구생 관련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2학년 말에 랩실에 들어갔어요. 지금 하고 있는 건 교수님 개인 연구과제고 그때 들어갔던 건 이제 대학원생 언니들 있고 학부생 있고 연구과제가 끊이지 않고 몇 개씩 그냥 계속 하고 있는 그런 랩실에 들어가서 했는데 거기가 되게 체계적이었어요. 일단 9 to 6, 9 to 6 근무여서 진짜 매일매일 9 to 6로 일을 했고요. 실험을 하고 이제 데이터 정리하는 걸로 진짜 계속 배우면서 했는데 진짜 힘들었어요. 진짜 상상 이상으로 힘들었어요. 좀 날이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했는데 그만둘 때까지 안 괜찮아졌어요. 너무 힘들었어요.